잘생겼어.
아줌마 정신 차리세요. 아니, 내가 들을 때 잘생겼다 중에 제일 섹시하지 않은 잘생겼다 해가지고. 몇 년생이에요? 앞자리 몇이에요? 육이에요? 칠이에요? 몇 년생이에요?
팔.
팔, 팔, 팔? 미안합니다. 네, 눈이 좀 안 좋아가지고. 다, 다 팔이에요? 아니잖아요. 옆에 분은.
안 알려줄래요.
안, 안 알려줄래요? 무조건 육이야. 당당할 수가 없거든. 오케이, 육. 옆에 오라고 당당하게 말하네. 야, 오늘 할머니들하고 같이 공연하니까 기분 존나 좋네요, 진짜. <laughs> 한 시간 버틸 수 있겠어요? 곧 쓰러질 것 같은데. 괜찮아, 괜찮아요. 어떻게 왔을까, 우리 누님들?
덕진이에요.
에?
덕진이라고.
덕진이요?
덕진.
덕친?
네.
덕친이가 뭐예요?
장민호.
장민호?
팬들이에요. 팬들이에요.
장민호 팬분들이에요? 트로트 가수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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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장민호 씨 보러 가지 왜 나를 보러 왔어요? 아니 존나 지금 납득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장민호 팬인데 김동하를 보러 왔어.
어제
근데 하나 납득되는 거는 나이가 오십 살인 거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라고.
아니야.
아니야.
왜, 왜 콧소리 하지 마. 할 때 지났어. 하지 마. 겁나 웃기다. 장민호 씨 팬인데 왜 왔어요?
제가 예약해가지고
아빠 본인이요? 누나가? 아 그래요? 왜, 왜 장민호 씨 보러 안 가고 왜 저 보러 왔어요?
아, 어저께요 했는데.
여기랑 얘기하잖아요! 오락가락 하는 거야! 내가 살 날이 얼마 안 남아서 말을 많이 해야 되는데 눈물의 여왕 홍해인인 줄 알아 지금. 그, 그래서, 그래서요. 계속 말해보세요.
인스타를 보고, 예, 오빠, 장민호 오빠 때문에 인스타를 했는데
인스타 보고. 네, 장민호 오빠 때문에 인스타를 했는데
동하 씨께 자꾸 뜨는 거예요.
내게 떴어요. 장민호 씨 때문에 인스타를 했는데 내가 떴어. 처음에 기분이 나빴어요.
아니요, 이, 이 사람은 뭐지? 이렇게.
이 사람 뭐지? 뭐지 했는데 보다 보니까 어때요?
어, 너무 매력에 빠져가지고.
어, 그래요? 매력에 빠졌어.
네.
어떤 매력이 있어요, 제가?
어, 그냥 십구 금 얘기 너무 제 취향이고.
아, 십구 얘기가 본인 취향이에요.
<laughs>
아, 그래요? 그러면 그래도 최소 친구랑 오지 왜 이렇게 엄마, 아빠, 엄마, 할머니랑 와가지고. 예?
친구들한테 가자니까 안 간다 그래가지고.
친구들한테 가자는데 안 온대. 아, 오십 살이 날 좋아하는구나. 어떻게 오늘 한번 드려요?
어떻게 누님 회춘 한번 시켜드려요? 엄마 미안하다. 그래도 엄마 미치다. 아, 너 존, 시작부터 존나 웃기네 진짜. 장민호 씨 팬분들이 와가지고. 아, 아 그분이구나. 그, 나 계속 스토리 올리면 저는 리스토리 해드리니까 프사에 장민호 씨가 있더라고요. 그분이시구나.
아, 맞아, 맞아.
맞아 맞아.
봤어요, 이렇게.
끼지 마!
대감이야.
늘어지잖아요. 죄송합니다 제가. 아 뭐래요? 아 진짜요? 오늘 기분 좋아요? 얼마나 좋아요? 완전 좋아요? 오케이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세 개 했잖아요. 다 질문 받고 싶어 하는데 눈이 마시고서 장민호나 씨 보러 가지 말고 여기가 진짜 김동하 보러 온 사람이에요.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돌아가시면 안 돼요. 예. <laughs> 나한테 치기 빌라. 하나도 안 무서워. 치기 빌라. <laughs> 관절이 내 맘대로 안 됩니다. 아 너무 웃기다. 너무 웃겨. 할머니 섹스할 수 있잖아요. 할머니 섹스 하잖아요. 한번 들어보자고요. 할머니도 할머니 아니에요.
할머니 아니에요.
할아버지도 섹스 하잖아요. 할머니 아니면 뭐예요? 뭐 누나예요? 어머니예요?
누나.
누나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.
할머니 아니라고.
할머니 아니라고 하는데 손에 준 존나 많아.
뭐가 많아, 뭐가.
<laughs> 말 길어진다. 좆됐다. 괜히 말 걸어가지고. 어디서 왔어요?
강릉에서 왔어요.
강릉. 아 강릉이 이분이시구나. 서울 온다고 또 톰브라운 힘 좀 주고 왔네. 나 강릉에서 왔지만 꿀리지 않아. 나 톰브라운 입을 수 있는 남자야. 어떤 업에 종사하세요?
저는 건설업에 있어요.
건설업 했어요? 건설업 돈 좀 잘 벌잖아요. 이 리베이트 존나 다 떼먹고 하니까. 기둥 다 안에 텅텅 비게 만들어가지고 내 통장 가득 채울 거야. 이렇게 엘에이치 씨발 다 무너지게 만들고. 강릉 엘에이치 조사할 거예요. 건설업, 건설업이면 나, 나 궁금했거든요. 나 건설하는 사람들 연봉이 얼마인지. 일억 넘죠?
제가 오너라서
오너예요. 그래서 얼마든지 내 횡령하기 나름이다 뭐 이런 뜻이에요. 그래요? 오너도 근데 월급 받지 않아요?
월급은 최소로 받죠.
최소로 받아요. 그 월급이 얼만데요?
월급은 이백칠십 받아요.
이백칠십이요? 그지 새끼네.
타무랑 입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? 스파오 입으세요, 스파오. 어디 타무랑을. 스파오 입어요, 스파오. 그것도 겨울 철 지나서 세일할 때 되면서. 아, 오너시구나. 반갑습니다. 여자친구분이시고요. 와, 어, 어떻게 소문이 다 났구나. 결혼한 지 얼마 되셨어요?
이제 일 년 반 됐어요.
일 년만 됐어요.
네.
두 분은 어떻게 만났어요?
어, 와이프가 저를 꼬셨어요.
어, 아내가 남편을 꼬셨어요.
네. 제가 처음 만났을 때 좋아하면 너 인생 좆된다 이렇게 했는데 좆됐지 이제.
어, 그렇게 했는데. 좆됐어요? 좆됐어요? 그럼 좆이 있어요, 지금? 태국으로 갔다 온 거야? 남, 남자 둘이에요? 아, 그렇구나. 이, 이쁜 남자예요, 이쁜 남자예요. 강릉에서, 어쨌든 감사합니다, 강릉에서. 어, 뭐, 뭐, 뭐에, 뭐에 끌려가지고 이렇게 오지 마라, 좆된다 했는데도 가, 잘생겼잖아요? X. 너무 쉬운 문제. 알았어. 잘생겼어. 그, 그 매력에 이끌려가지고. 그럼 더 잘생긴 남자 오면은 바뀔 수도 있겠네.
잘생기고 돈이 많잖아요.
잘생긴 돈이 많아? 그럼 정우성이 왔어. 어떻게 할 거야? 아, 고민한다. 이런 씨발년 때문에 남자들이 돈을 존나 벌어야 되는 거야. 씨발. 힘들다 힘들어. 힘들다 힘들어. 두 분은 어디서 왔어요? 천안이요? 멀리서 오셨네요. 남자분이 제 팬이에요? 여자분이 제 팬이에요? 여자분이 제 팬이에요. 남자분은 잘 모르고 오셨죠?
아니요.
나 알고 왔어요?
네.
어떻게 알아요?
그래서 사진, 사진도 같이 찍었는데 십오 일 날.
사진 찍었어요, 십오일날? 아, 아, 그때 온다고 했던 애. 아, 구면이구나. 아, 씨발, 봤으면 좀 뒤에 앉지 왜 앞에 앉아가지고. 마음 불편하게. 아무튼 고맙다, 고맙다, 야. 여기 소개팅으로 만난 커플 있어요? 소개팅으로? 없어, 아무도 없어요? 다 헌팅이에요? 아니면 다 뭐야, 뭐, 다 건설 사장이야? 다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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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소개팅 했어요? 아, 진짜? 근데 우리는 한번 본 사이잖아. 그때 공연 보러 와서. <laughs> 긴 말 하고 싶지 않아요? 궁금하잖아요. 우리 할머니는 소개팅 해본 적 있어요? 알았어, 알았어. 누나, 누나, 누나. 누나 어머니는 한 적 있어요?
해주세요.
에?
해주세요.
물요? 물 달라고? 씨발, 내 귀가 할아버지네. 에? 뭐라고요?
소개팅 해주세요.
소개팅 해달라고요?
안 해봤거든.
저, 제가 왜요?
근데 왜 물어봐?
아, 어떤 남자 좋아하세요? 나 좋아해요? 양심 존나 없네, 진짜. 할매! 시기피가 진짜. 내 인생의 종착지는 할머니다. 나 자살해. 내 존나 열심히 살았는데.
뛰어, 로 씨발 피해. 여기 남자 둘이 왔네요.
네.
재밌어요?
네.
목에 힘 빼라. <laughs> 재밌네. 여자친구 없어요? 재밌는데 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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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년생이에요?
오년생.
구오? 딱 서른 됐다, 그죠? 여자친구 없어요? 인기 많을 것 같은데.
안 만나요.
이유는요?
그냥요.
연상이 좋아요? 연하가 좋아요?
연상이요.
연상이요? 저기 있네. 존나 연상이야. 오래 안 만나도 돼. 돈 존나 많을걸. 장민호 덕질하자. 돈 존나 많을걸. 우리 민호님 추워요. 패딩 씨발 다 사주고. 노스페이스. 나는 다 떨어지고 기워 입는데. 연상이야. 왜, 왜? 싫어요?
연하가 좋아진 것 같아요.
연하가 좋아지가. 존나 웃기다, 씨발. 남자도 존나 간사하네. 웃기다. 재밌네. <laughs> 좋아하나 보네. 생리기간에 섹스 해본 적 있어요? 누구랑? 누구랑 누구랑? 할머니랑. 아니, 아니 이렇게 뭐냐면 생리에 섹스 해본 적 있으니까 갑자기 저 알죠? 눈이 약간 반만 돌아요. 저 누구랑요? 아니 평생 살아오면서 그 나쁜 건가 뭐. 아니 한 번도 연애 안 해본 게 더 바보 같은 거지. 몇 살인데요? 서른, 서른 하나까지 연애 안 해봤다. 그게 더 멍청한 거지. 근데 다 이해해줄 수 있잖아요. 전 여자친구들이랑 섹스한 거에 대해서. 어, 저도 해봤겠죠? 그거까지 궁금하지 않았는데. 일단 말을 해주시니까 한번, 한번 가면 물어나 봅시다. 그럼 본인은 생리기간에 한 적 있어요? 고맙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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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지. 위기 탈출, 고맙지, 고맙지, 고맙지. 예, 일단은, 예, 들어는 볼게요. 전남친이나 생리기간에 한 적 있어? 없어? 에이, 다섯 번밖에 안 해서. 아, 흔들어주니까 열 번인데. 아, 존나 웃기다. 아, 너무 웃기네. 여자분 많이 당황해서 땀 존나 흘리네. 한 적 있다는 거죠. 근데 이거 하려면 이, 이름이 필요한데, 뭐, 어? 어? 이렇게 또 적극적이면 난 안 해줘요. 아, 해드릴까요? 네! 본인의 이름 지금 잠깐 죽는 건데 <laughs> 자진해서 죽고 싶은 이유는 뭐예요?
어, 저 오빠 봐서 너무 행복해요, 오늘.
날 봐서 행복해요?
네, 그래서 오늘 죽어도 돼요.
죽어도 돼요? 네. 근데 나는 오늘 할머니랑 섹스하기로 이미 했는데 어떡하지? 할머니 갑자기 여기 사람 아니 농담인 거 아시죠? 농담이에요. 진담? 녹음했어. 어... 내가, 내가 여기서 끝날 줄이야. 엄마 미안해. 아무래도 저기 먼저 뒤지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와, 진담에 녹음까지 나오니까 씨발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거잖아. 존나 쳐다도 안 봐야 돼. 존나 무섭다 무서워 씨발. 씨발. 안 뒤진 안 뒤질 것 같은데. 부정맥 없나 부정맥. 아.
네.
어디서 왔는데요?
저 천안이요.
어? 갈 때 같이 가면 되겠네. 좀 태워줘요 가는 길에. 뭐 마음에 들면 태워달라고요? 천안 어디 사는데요?
저 천안 저 신방동이요.
신방동 가까워요?
십오 분 거리.
십오 분 거리. 지방에서 십오 분은 좀 먼 거리긴 하죠.
아, 기차 탈게요. 괜찮아요.
지하철 타고 왔다는데? 기차 타고 왔어요?
그럼 따로.
따로 가야 돼요? 그럼 같이 지하철 타면 안 돼요? 왜냐면 나는 가다가 환승 구간에서 연애도 환승했으면 좋겠어. 콜! 네 나이 되면 저리 된다 알겠나? 나이 먹고 코미디 클럽 가지 마라. 가서 진단 진단 녹음하면 씨발 돌아본다. 갑자기 존나 혼란이 와가지고 씨발. 남자친구 섹스 패티시 뭐예요? 목 조르는 거? 예비 살인마가 여기 있네. 그러니까 누구? 여자친구 아니면 본인 누구? 누구? 아니 동시에 동시에 어떻게 하는 누구 누구? 동시에 씨발 이게 뭐야? 같이 뒤지자 자살. 여자친구는 패티시 뭐예요? 목 졸리는 거? 진짜? 또는 근데 무슨 느낌이에요? 아득해져요. 아 이게 약간 마탱이 가려고 하는 거구나. 아 이게 기분 좋아요. 어 존나 신기하다. 아이 그 나 한번 해볼 수 있나? 이거? 아, 안 되면 안 되는 거고. 왜냐면 너는 젊으면 괜찮은데 누나한테 진짜 뿅 가는 거야. 여기는 뿅 가지 여기는 뿅 가는 거야. 우리 강릉형 오너 패티시 뭐예요?
저는 맞는 거예요.
맞는 거 좋아해요? 그러면은 형이 섹스할 때 존나 웃기다, 씨발. 존나 웃기다, 진짜. 아내분은 뭔데요? 네, 넌 머리끄댕이 잡는 거요?
저는 머, 머리끄댕이 잡히는 거.
잡히는 거? 안 되지. 너는 형을 때려야 되는데. 그럼 너는 형 뺨 때리고 형은 머리 잡고 옆에서 에. 이게 뭐야? 이게 섹스야? 그냥 폭행이잖아. 이 환, 환승연애 하면은 머리끄댕이 잡는 거야. 형은 때리는 대로. 존나 웃기네. 섹스를 굉장히 유에프씨처럼 하고 있네. 유에프씨 섹스네.